하고 있어?
응.
어, 이거 좀 이따 해야겠다. 아, 보여 여기서?
조금 미세하게. 머리가 진짜 길다, 그치?
머리?
응, 나 앞머리를 한번 턱까지 길러볼래.
아, 여기까지 이렇게?
어, 턱까지 한번 길러볼래. 나 진짜 항상 옆머리를 잘랐잖아.
어.
그래서 앞머리를 한번 턱까지 잘라볼게. 아, 턱까지 길러볼게.
아, 무슨 머리인지 알아. 그거 멋있는 머리잖아.
그 다음에 다시 옆에 다 밀고.
그럼 뛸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림 된다?
어떻게 알아? 뚜껑 대 뚜껑. 호이 호이 호이. 내가 늑대미녀한테 그렇게 해봤어. 근데 난 진짜 옆머리 있으면 미치겠어.
내 중학교 때
살 수가 없어. 응,
그 어디 잡지에서 어떤 모델이 이렇게 그 바가지 머리인데 여기 다 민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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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용어를 모르잖아.
바가지 머리.
바가지 머리인데 뒤에를 다 밀는데 그때는 이제 투블럭이라는 단어가 없었단 말이야.
바가지 투블럭.
그래서 그거를 이제 미용사 선생님한테 그걸 보여주면서 저 여기 바짝 밀어주세요 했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 해서 이제 그 선생님은 모르잖아. 사진 안 봤으니까 제대로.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 버섯머리처럼 이렇게 된 거야.
응,
나 이거 멋있는 줄 알고 눈도 다 가렸거든.
응.
근데 그냥 걷는데 머리가
내가 그랬다니까. 옛날에 늑대미녀 하는데 터널 도는데 뚜껑만 남기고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아, 아, 아이고, 어.
쟤 내 흑역사 중에 하나야.
나도 하나 있는데.
뭔데?
옛날 안무 중에 뭐 I never let it go 이렇게 있었어.
응, 응,
근데 이거를 내가 너무 세게 한 거야. 근데 투블럭 머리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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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머리였어. 하고 싶다 했거든. 내가 이거 팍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머리가 팍 된 거야. <laughs> 근데 가슴을 팍 이렇게 사진 찍혔어. 그게 기사 사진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런 거 진짜.
어? 내가 의도한 건 그게 아니었는데 이러고.
어, 힘들다. 운동 너무 힘들어. 아, 힘들었지.
오늘 조금 힘들었어. 나 근데 조금 뿌듯했어.
뭐야?
턱걸이 10개, 아, 10세트 해서.
10세트. 어, 맞아.
어, 나도 할 수 있을 줄 몰랐어.
너 할 수 있을 줄 몰랐어.
너무 쉬어서 그래, 운동을.
어, 진짜.
다 휴식이 되고.
와, 나 지금 로봇이야. 운동 머신이야. 운동밖에 안 해. 할 게 없어.
지금 최대 고민이잖아.
뭐?
내일 뭐 할까, 운동. <laughs> 아, 나 내일 뭐 하지? 이러고. 아, 내가 언제 쉬지? 이러고. 운동. 아, 쉬면 찝찝한데? 이러고.
운동 무조건 해야 돼. 그거 안 하면 한 게 없어. 나 요즘, 나 어제 조카 만나러 갔잖아, 가족.
음.
아, 그때 꽃게 먹었거든? 너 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원래 가고 싶었는데, 그래서, 근데 태민이가 그랬어, 어제.
응. 뭐?
뭐 해? 이렇게 물어봤어요. 같이 가라고 말하려고.
응, 응.
근데 배고파하는 중이래. 근데 같이 가라니까 자기 이제 그거 다이어트 시즌이라고.
근데 꽃게는 살 안 찌거든.
그니까. 근데 걔는 그거잖아, 원래. 그, 이제 자기의 그게 있잖아.
아, 맞아. 일일 일식.
1일 1식 같은 거 약간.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그래서 나도 가고 싶었다. 다 내팽개치고.
응. 진짜 근데 진짜 맛있었어.
조카들 보러 가고 싶었는데 참았어.
어. 아니, 나 어제 집에 가는데 이제 우리 집이 조금 막 짐 정리를 하고 있어.
음,
그래가지고 그 집을 이제 찾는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내가 그게 있는 거야.
음.
내 어렸을 때 조카, 내 어렸을 때 발레했던 옷이랑, 어,
어, 검정색, 흰색 그거. 근데 그때도 안 탔더라.
어, 그게 나 진짜 나 감동받았어, 엄마한테.
그러니까 관리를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 그거를 내가 생각하는데 액자에 이렇게 딱 하면 이상해? 어때?
하고 싶은데, 그거는 엄마가 나 안 줄 것 같아.
어. 코팅해가지고 이렇게 다 뭔지 알지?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빡 붙여가지고 이쁠 것 같은데.
근데 약간 뭔가 근본이잖아.
어, 그러니까 빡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거 말고 옛날에 나 이제 그, 내 사는 살 내가 이제 발레할 때 콩쿠르 나가는데 그 남자 의상이 많이 없어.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여자 의상을 입어야 돼.
음, 음.
근데 내가 해적을 하는데
작품 그거?
해적을 하는데 남자 의상을 입어야 되는데 여자 의상이 밖에 없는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집에서 그거 하나 사가지고 리폼 해가지고.
근데 왜냐면 그 비싸잖아.
어, 비싸. 발레는 작품 하나 이렇게 배우는 것도 엄청 비싸.
옷도 다 그거잖아. 제작해야 되잖아.
음. 근데 나는 공짜로 배웠는데 선생님 너무 이뻐해가지고.
나도 옛날에 그 이렇게 가고 있는데 누가 이렇게 연기 별 생각 없나? 이렇게 한 거야.
어, 연기 배울 생각 없나? 너 옛날에 잠깐 그 병에 걸렸던 적 있잖아.
어, 나, 어. 아, 진짜 옛날이야. 너 초등학교 때.
어, 어, 어.
근데 이제 어, 뭔데요? 그러니까 그때는 막 소속사 이런 것도 잘 모를 때잖아. 너무 애기니까.
그치, 그치, 그치.
학원이래.
음, 음,
아카데미였어, 아카데미. 근데 이제 얼마인지 부모님 물어봤겠지? 근데 얘는 돈 안 내도 된다고.
음, 아, 이거.
다녀주면은 좋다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그 여의도에 맨날 다녔지.
어. 그래서 너가 그런 근본이 쌓였기 때문에 열정이 나올 수 있었던 거야.
음, 어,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MBC 꾸러기 체험단에 나가서
맞지? 열정. 어, 그리고 <laughs> 그걸 했기 때문에 진실 게임에 나갈 수 있었고, 진실 게임을 했기 때문에 너가 그 팬클럽이 엄청 많았던 거지.
생새우를 먹으면서 열심히 다닐 수 있었고 때문에 생기고 라떼는 말이야.
<laughs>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말이야. 어? 다 했어.
어? 라떼는 말이야.
어?
SM에 들어가려면, 어?
어?
그 SM 아카데미를 다녔어야 됐다고.
진실 게임 나왔어야 됐어.
어?
진실의 정 봤어?
라떼는 말이야. 어?
진실의 정 울려라 봤다고 내가 어? 아무튼 그랬지.
어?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어?
그거 말고 또 있는데, 꼰대요.
뭐? 아, 그거 다 너 좋아서 하는 소리야.
아, 그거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어? 그래서 하는 소리야. 어?
어? 그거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어? 이거 어? 어디 가서 돈 주고 배워야 되는데 어?
어? 또 뭐 있지? 엄청 많은데?
아, 또 뭐 있지?
아, 나 너무 좋아해. 이거 말해도 되나, 이걸?
뭐? 그거 그 이말년 선생님?
어, 말해도 되나?
어, 말해도 되지. 어, 그거는 그분들이 MBC 거기 마리텔도 나오셨잖아.
어, 그니까, 어, 너무 재밌어. 그 두 번 이렇게 노는 거 보면 시간이 너무 잘 가. 우리 둘 보는 거 같아.
최근에 오목편 알아?
어, 오목편 봤어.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어,
<laughs> 아, 몰라? 이러면서 아니야.
어? 라떼는 말이야. 우리도 월드컵 하나 해야 되는데.
그거랑 그거 맞춤법.
그 있잖아, 맞춤법 그 강의.
몰라. 아, <laughs> 말도 안 되는 맞춤법 강의.
<laughs> 맞춤법.
어, <laughs> 그, 어, 아, 또 뭐 있지, 그거?
쌍시옷인데 시옷만 있어. <laughs>
하, 그거 꼰대요? 라떼는 말이야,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어?
아, 또 뭐 있지?
막 그것도 있잖아.
찾아 검색해봐야겠다.
아무튼 뭐 그런 거 있지.
아, 나 막 외웠었는데. 너무 재밌어서.
라떼는 말이야.
일단은 내가 네 나이 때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너는 <laughs> 왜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어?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어?
아들 같아서 하는 말인데
다 너가 아들 같고 딸 같아서 하는 소리야.
어리면 잘 모른다 이것도 있고 난
그리고 나는 그것도, 나는 그거 진짜, 나 웬만하면 잘 안 하거든. 사인할 때 공부 열심히 하세요.
어, 어, 그치.
이거 부탁 진짜 많이 해. 근데 뭐 진짜 급할 때 어쩔 수 없이 사인할 때는 그거 쓰거든?
음, 음,
근데 나는 공부 열심히 하세요 잘 안 쓰고 항상 행복하세요. 그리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이렇게 쓴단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더 그게 절실하지 말이.
그치.
나도 <clears throat> 옛날에 뭐,
내가 <laughs> 공부해가지고 성공한 게 아니니까.
음, 그런 말들 있잖아. 막, 이거 수능 잘 보라고 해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도, 아, 근데 뭐, 꼭 그 인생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데 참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수능 같은 경우에는 나 같은 경우에 수능 같은 경우에는 수능을 잘 봐야지 이제 그분들이 원하는 그런 걸 할 수 있으니까 난 써주거든, 수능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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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1학년, 뭐 중학생 친구들이 이제 아니 부모님들이 사인을 부탁하는 경우가 있어.
어, 어,
그러면 나는 항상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음,
<laughs> 꿈을 향해 전진하세요.
음.
이렇게 써줘. 공부 열심히 하란 말이야. 다 아들 같고 딸 같아도 하는 소리야.
<laughs> 또 있어.
어, 라떼는 말이야.
이것도 해. 새파랗게 어린 놈이 그래. 새파랗게 어린 놈이 어디? 어?
야, 그거는 우리가 할 수가 없다. 어?
이거랑 또 있어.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아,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이거 다 콤보야.
어, 이거랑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어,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어,
기분 나쁘, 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다 네가 딸 같고 아들 같아서 하는 소리야.
말이야.
어? 라떼는 말이야.
<laughs> 아, 너무 재밌네.
어?
아, 이것도 너무 웃기다.
다 딸 같아서 하는 소리야.
이것 봐. 이거 보여드려. <laughs> 육하원칙.
아, 꼰대 육하원칙.
너무 웃기다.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어, 이거.
어?
후.
구, 원, 뭘 한다고 지금 큰 소리 하는 거야?
뭘 한다고? <laughs> 뭐예요?
어? 뭘 한다고? 어? 지금 라떼는 말이야. 어? 너가 아직 삶이 얼마나 남았는데 뭘 한다고 그 다음, 왜요? 어딜 감히 너가?
어디 감히?
어? 어딜 감히?
그리고 왕년에 웬 왕년에 말이야 내가 옛날에
웬? 왕년 말이야. 하우 너무
왜 왕년에 말이야 내가 사업을 했다고. 사업을 했는데 말이야 내가 그거 엄청 잘 나갔었다고. 다 딸 같아서 하는 소리야. 하우. <laughs> 어떻게 나한테 내가 누군지 알아?
공개 나한테!
어떻게 나한테 그러면 why 내가 그걸 왜 해?
그걸 왜?
내가 그걸 왜 해?
아, 너무 웃기다.
이 육하원칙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음,
이 육하원칙을 기억하고 여기서 3개라도 쓴다.
음. 그 자리 피하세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피하던지 그 바로 카카오톡에서 차단이 있거든요. 차단 바로 누르세요, 여러분. 라떼는 말이야. 근데 라떼는 말이야는 가끔씩 나와.
맞아. 아, 맞다, 나 때는 우린 이러잖아.
여기 있다.
아, 맞다, 우리 나 때는 이러고.
내가 <laughs> 네 나이 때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laughs> 너는 왜 그렇게 아들 딸 같아서 하는 말인데, 아, 요즘 어린 것들은 다 잘 몰라. 어? 나보다 30년은 덜 산 것들이 와 진짜. 내 옆에 다 써져 있어. 내가 네 나이 때는 이 뜻은 엄청 엄청나게 썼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내가 틀렸어. 너가 왜 그렇게 네 말이 다 맞아. <laughs> 아, 이거 있다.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지금. <laughs> 어, 실제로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꼰대요?
이거? 뭐 그런 자리 있잖아.
<laughs> 뭔지 알아.
소집당할 때.
어, 어,
어.
나 때는 말이야.
다 들어?
어?
이거 너네 좋으라고 한 소리니까 일단 앉아봐.
나 때는 말이야. 어? 우리는 막 선배님들이 물 갖고 오라고 했으면 바로 물 갖다 줬어. 어? 근데 내 주변에는 없어.
아, 근데 우린 없지.
우리는 없어, 진짜.
절대 없지.
없어. 다 너무 좋은 사람밖에 없지.
우리는 거의 이런 얘기 많지. 뭐 형이 해줄까? 막 이런 얘기 많이 듣지.
그러니까 그걸 배워서 그대로 하게 되는 것 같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고.
그대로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나도 가끔씩 신경 써.
너무 좋은 사람들만 하니까.
애들한테, 뭐 후배 애들한테 말할 때 혹시나 그런 거 있지 않을까?
음. 어.
인사도 이제 안 해도 되고 나는. 이제 프리하지.
너는 뭐냐, 이렇게 보면 잘하잖아.
아, 노력하지.
어. 이렇게 하잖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대요.
<laughs> 원래 인사는 앞구르기까지야. 알지? 인사는 앞구르기까지. 그리고 내 정수리를 정확히 상대방에게 보여주라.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인사를 너무 많이 하잖아?
음,
그럼 인사를 했는데 또 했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니까 아, 나한테 인사했던 걸 기억을 못 하시나? 이렇게 해서 기분이 나쁠 수 있어.
음. 아, 근데 옛날에 우리는
그래서 딱 3번까지.
옛날에 진짜 뭐 잘 모를 때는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줄 알고 진짜 막 그 얘기 들을 때까지 했잖아.
음, 음.
맨날
그만해, 인사 그만해. 이 얘기 들을 때까지 맞아.
그만할 때까지 계속 안 되면 진짜 안 하면 안 큰일 나는 줄 알았어.
지금 우리 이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거야.
맞아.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그만하자.
음. 그런
카이와 티모테오의 그거네. 그 사회생활 초급편 강좌.
음, 음. 그거 이거 아는지 모르겠다.
한 잔만 더 해.
이거 알아? 이거 있잖아 그거 그 짤 중에 죄송할 때 하는 짤 알지?
어, 뭔데, 뭔데?
사죄할 때 이거 하는 거 알아? 그거 있잖아 영상 이거 이거 알지?
뭔데?
이거 알지?
<laughs> 좀 이쪽으로 나와서 해야 돼, 이쪽으로.
<laughs> 죄송. 아니 안 보여?
어.
그 진짜 죄송할 때 정말 죄송할 때 하는 짤. 죄송합니다. 이거 짤 진짜 웃긴데.
석고대제. 아, 진짜 웃긴다. 심심해서 왔습니다, 여러분. 수다 떨려고요.
말이 끊이지 않았네.
어. 아, 이거 뭐, 요즘에, 아, 아까 나 그 원식이랑 통화했거든.
어, 어,
그 라디오 통화했는데, 원식이가 그 DJ가 됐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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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래서 축하 전화를 해달라고 나한테 연락을 한 거야.
어, 어, 음,
그래가지고 그 토론 주제가 하나 던져졌어.
어,
원식이는 누가 키웠냐?
아,
이 예능에 DJ까지 하고 1박 2일 하고 막 예능을 이렇게 하게 된 계기, 이걸 누가 키웠냐가.
아, 어, 아, 어. 그, <clears throat> 한 명이 넣으면 한 명, 다른 분이
찬열 형이다.
그런 것 같은데.
오이, 오이.
와.
나 들려?
들려요.
들리는데 보이지가 않아.
인터넷이 안 돼.
아, 왜 안 되지? 형, 그거 하고 있었거든, 우리.
뭐?
그, 꼰대요.
너 그거 잘하잖아.
<laughs> 라떼는 말이야.
김꼰대.
라떼는 말이야.
요즘 맨날 라떼 탔더라고.
내가 다 너가 아껴서 그렇게 하는 거야.
잘한다.
어? 우리 찬열이 말이야.
야, 내가 진짜 너 아껴서 하는 소린 거 알지?
건강하고.
야, 너 운동 그렇게 하면 안 돼. 라떼는 막, 우리는 막 한 운동 하나 막 20세트씩 하고 그랬어, 나 때는.
아니, 로잉을 그렇게 잘 땡기신다면서요.
야, 7분 49초 이번에 찍었다.
아, 근데 라떼는 말이야.
<laughs> 야, 나 때는 6분 안에 안 들어오면은 로잉 땡긴다고 어려워서 말도 못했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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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야, 근데 나는 왜 영상이,
로잉을 10kg를 3분 만에 떠야 돼.
왜 나는 영상이 안 되지?
왜 안 되지?
그러니까 동그란 원밖에 없어요.
보고 싶은데, 얼굴. 나 잘 못하는데, 이런 거. 네, 있다. 아, 근데 나 샤워를 했거든?
음, 음.
운동하기 전에? 운동 한 번 했다가 다시 했어.
보여?
어, 보여. 형이 밤톨 같은 머리 잘 보여.
나왔다.
어? 안 되는데? 뭔가 너 불어났어.
왜?
머리밖에 안 나와.
머리밖에 안 보여주는 거야, 지금.
아,
아, 근데 아예 안 움직이는데? 형 거기 와이파이 없어, 아직?
어,
아, 형 안 돼.
보여? 난 보이는데, 내 얼굴, 내 모습이.
그건 형 거잖아. 아, 우리 때는 말이야, 어? 다 이게 그 R로 문자했다고.
어.
<laughs>
아, 야, 비기를 아냐, 너가? 어,
그거 카이 아니었나, 이름이?
맞아.
뭐지?
네가 홀맨은 아니야?
홀맨.
어, 홀맨.
아, 야, 친구야, 알 좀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어?
어, 어, 알 좀.
나래요? 078 알아? 어? 1633 알아? 어? 통화하고, 어?
아, 야, 야, <laughs> 08217 16, 건 다음에, 자, 뭐야, 1541 콜렉티콜입니다.
잠깐 기다려봐! 끊지 말고! 콜렉트콜이거든? 세워줘! 이거 알아?
어머, 어머, 어머,
엄마 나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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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야!
어머, 어머,
엄마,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
어머.
랑그빠도 사실 말지.
어.
아무튼 나는 일하러 갈게.
어?
일하러 갈게.
이거 삭제는 좀 그렇지. 아무튼 재밌었다. 안녕.